자, 와이씨 오늘도 십삼 퍼센트 올라와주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제 이렇게 개파라고 시작을 해서 음봉 만들어줄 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게 제발 이런 거에 속지 마라. 어? 이거 개미털기다. 지금 세력들이 물량 모아가고 있는 과정인데 여러분들이 왜 여기서 팔고 나가냐고요. 이렇게 장대 양봉을 보면서 미친듯이 뛰어드는 것도 아니지만 이렇게 장대 음봉을 보면서 패닉 셀이 나오는 것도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명확한 기준점을 잡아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결국에 이 종목으로 수익을 보려면, 그리고 이 종목을 우리가 목표가를 어디로 잡아야 되는지 자 모두 다 전달 드릴 거니까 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그동안 와이씨 영상을 여러 차례 찍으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게, 자 이거 숨겨진 작전이 있다고, 그리고 지금 다시 작전에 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한참 하락하고 있을 때, 자 이런 순간에 뭐 칠월 십사일 올렸던 영상인데 이 종목이 여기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을 만들어갈 가능성이 높다. 왜냐? 세력들이 그전에도 이 비슷한 구간에 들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속아가지고 매도하고 나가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진짜로 여기서 지지받고 다시 한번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잖아요. 또다시 세력들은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수익 보라고 이런 영상들 찍어서 올렸는데, 근데 아쉽게도 이때 좋아요 수가 두 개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가지고 이렇게 수익이 날 수 있는 타점들을 챙겨 가셔야 돼요. 제 영상 여러분들이 수익 보라고 만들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지 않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면서 수익을 봐야지 구독자도 늘고 채널도 성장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관점으로 계속해서 영상 찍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과연 앞으로 와이씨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그리고 올라가면서 우리가 이 리스크 관리 주의사항 무엇이 있을까? 거기에 대해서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최근 들어서 와이씨가 삼성전자의 이 에이치비엠 장비 공급이 부각되면서 다시 한번 상승을 하고 있는 건데, 그러니까 그만큼 와이씨가 지금 인정을 받고 있는 거고, 지금 구간이 단지 세력들이 조정을 거치면서 물량을 추가적으로 확보하는 구간밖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매도하고 나가려고 하니까 제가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이거 손실 볼 종목이 아닌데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매수 타점을 여기서 잡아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이 이제 올라갈 때 제가 무조건 여기 이만 이천 원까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일단 여기까지는 매물대가 전혀 없습니다. 나올 만한 게 없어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조금 밀리긴 했지만 매수세가 들어온 걸 보시면은 이게 장 초반에 잠깐 들어왔다 마는 게 아니라 장이 끝날 때까지 연속적으로 매수세들이 들어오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것을 볼 수 있잖아요.
자, 그만큼 여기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추가적인 후발 매수세들이 살아있고 그리고 위에서 급매물들이 없기 때문에 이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아직까지 상방 구간까지 열려있고 다만 기존에 밀렸던 구간인 전고점 부근에서 또다시 밀릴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 점은 염두에 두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떨어질 때 거래량이 전혀 터지지 않고 떨어졌기 때문에 이때 들어왔던 세력들은 고스란히 물량을 갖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좀 주가 조정을 하기 위해서 물량을 던졌다라고 하면은 여기 있는 물량들, 이때 매집했던 물량을 던진 거지 여기선 추가적으로 매집이 들어갔기 때문에 앞으로 물량을 더 모아가면서 더 이 주가를 끌어올릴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일 차적으로 여기서 조정을 거칠 수 있겠지만 결론적으로는 이 구간도 뚫고 더 올라갈 겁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아셔야 되는 게 여기서 바로 뚫고 올라갈 수도 있고 조정을 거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것은 막상 저기 구간에 도달해 봐야 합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급매물들이 먼저 나오는 건지 아니면은 세력들이 찍어 누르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해보고, 급매물들의 세력들이 오히려 받아낸다면 바로 올라가겠지만 세력들이 물량을 뽑는다, 주가를 낮추는 흔적들이 보이면 그때는 조정을 거친 다음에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해당 구간에서 조심을 해야 되고, 만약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도해야 되는 신호가 나오면은 제가 매도 사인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이 그때가 되면은 영상을 챙겨 보셔야 되는데, 아무래도 근데 영상을 챙겨보다 보면 장중에 대응을 할 수가 없잖아요. 영상이 장이 끝나고 올라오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장중에 대응할 수 있도록 먼저 문자로 안내를 해드리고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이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이 그냥 지나치고 보유한다면 얘네들이 또 주가를 낮춘 다음에 이렇게 횡보하는 기간이 길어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불필요한 기회비용을 낭비하지 마시고 적절하게 매도하고 우리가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을 잡아가면 되잖아요. 기존에 제가 매수 타점 잡아드렸던 거 보여드렸듯이 또다시 잡아갈 겁니다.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이요. 저한테 와이씨라고 남겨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이 매수 타점들, 매도 타점들 전부 다 문자로 장중에 대응할 수 있도록 제공해 드리니까 이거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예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야지 저희 채널도 여러분들의 수익도 성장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타점들 잘 보고 따라오시면은 충분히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이니까 절대 손절 보고 나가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가끔 이렇게 세력들이 개미 털기 하듯이 음봉 만들어주고 이럴 때 제발 속지 마시고 확실한 신호를 보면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가이드라인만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가냐 그 목표가를 봤을 때 그냥 딱 기업 본질적 가치를 보시면 돼요. 얘들의 예상 컨센서스, 영업이익은 얼마나 나온지 이런 것들을 계산해 보면은 이 종목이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는지가 보인단 말이죠. 지금 단순히 계산을 해 봤을 때 이천이십육 년에 영업이익이 백사십억이 나옵니다. 자, 그 말은 이게 발행 주식으로 나눠봤을 때 자, 한 주당 천 원의 가치가 나오고, 그리고 이게 업종 피이알로 계산을 해봤을 때 뭐 이백 배까지라고는 하지만 뭐 이백 배까지는 너무 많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딱 오십 배 정도만 바라보더라도 아니 솔직히 뭐 삼십 배만 바라보자 이렇게 하더라도 지금 삼만 원이라는 주가가 나오는데 지금의 주가가 너무 낮다라고 생각 안 하세요? 그래서 세력들이 지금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 거고, 이런 구간 안에서 우리가 뭐 기다려가지고 삼만 원 먹고 나온다 그것도 괜찮지만 중간중간에 차익 실현할 만한 구간은 이렇게 떨어지는 구간은 피하고 밑에서 다시 한번 받아먹고 세력들이 박스권을 만들면서 모아갈 때 우리도 이 박스권을 활용해서 매매하면 좀 더 효율이 극대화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는 거고, 이렇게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공일공 칠사이오 공공육 제 번호로 와이씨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한테 이런 타점들 잡아갈 수 있도록 앞으로도 계속해서 공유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저희 채널과 함께 여러분들의 수익도 성장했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지금 제 채널에 많은 구독자분들이 늘고 있는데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의 의미를 전하고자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다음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 제 번호로 정답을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자, 정답을 남겨주신 분들한테는 두 가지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을 현재 교보문고에서 만 삼천오백 원에 판매하고 있지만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전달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무료로 받아갈 수 있게 이 책 드릴 예정이고요. 자, 책 내용이 어떤 것이냐 궁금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일단 기본적으로 매매 원칙부터 주식 차트 보는 법, 그리고 종목 선정부터 앞으로 어떤 전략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야 될지 그 전략까지 정리해서 만들어둔 책입니다. 그리고 직장인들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이렇게 저만의 노하우를 집필을 했는데 지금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게 아니라 제가 이게 새로 개정판을 만들어냈어요. 그러니까 뭐 책 내용이 시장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제 노하우가 늘어남에 따라서 그 내용들을 추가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것보다 좀 더 내용이 추가됐으니까 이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공부하신다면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앞으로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 중인 종목인데요. 자, 현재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순차적으로 랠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연초부터 엔켐부터 시작을 해서 에코엠드림, 뭐 중앙첨단소재, 대주전자재료, 피엔티 이런 종목들이 바닥에서부터 두 배 이상 올라왔는데 그 다음 주자로 가장 가능성이 높은 종목, 자, 이 종목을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겠죠. 지금 현재 생산 능력 확대 및 추가 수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이런 뉴스들이 나오면 충분히 그때부터 랠리가 시작이 될 것 같은데 그 전에 여러분들이 현재 저평가 바닥 구간에 있으니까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미리 매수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뭐 에코프로나 뭐 포스코나 이런 종목이 아니라 아직까지 주목받지 못한 저평가된 종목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미리 매수에 들어가서 이 종목이 두 배 이상 오르면 그때 가면 늦으니까 이 종목 미리부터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잡아가시기 바라고요. 뭐 이 종목뿐만 아니라 한 가지 종목이 더 있어요. 지금 강남 큰손들이 매집 중인 바이오 종목입니다. 지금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이 됐는데 보통 바이오 종목은 가장 중요한 게 돈을 버냐 안 버냐, 거기에 따라서 앞으로의 방향성이 결정될 수밖에 없어요.
단순히 뭐 실험만 하고 임상만 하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실제로 돈을 벌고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뭐 앞으로 나온 일정에 따라서 충분히 주목을 받으면서 급등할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현재 바닥 구간부터 같이 매집에 들어가자라는 거죠. 그래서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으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고요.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뭐 기프티콘 이런 것을 드릴 수도 있지만 이렇게 일회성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이 같이 성장해 나가고자 고기 잡는 법을 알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래서 이런 선물들을 준비를 했고, 지금 여러분들이 손실을 보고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다른 선택을 하면 다른 결과가 따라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하는 다른 방법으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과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제 채널 아직 시작은 미약합니다. 하지만 그 끝은 창대할 거니까 여러분들의 수익도 아직은 미약할지라도 앞으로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 그 끝이 창대해질 겁니다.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